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본 영상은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와 네이버 부동산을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직거래와 1층 거래건은 제외했으며 최저 매매가는 2016년 이후 자료입니다. 국민평형인 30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인천시 부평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10위는 산곡동 부평현대 1단지 31평입니다. 사용 승인 1985년으로 최고 15층, 용적률 182%, 건폐율 13%, 23개동 2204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 21년 8층 최고가 5억 4,500만원에서 최근 9층이 1억 9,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1월 1억 8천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6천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9천만원에서 2억 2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57%입니다. 9위는 삼산동 삼산타운주공 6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4년으로 최고 20층, 용적률 201%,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15대인 10개동 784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13층 최고가 8억 2,500만원에서 최근 12층이 1억 9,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2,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4월 3억 7,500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1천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2천만원에서 3억 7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62%입니다. 8위는 삼산동 미래타운주공 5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0년으로 최저 15층, 최고 20층, 주차는 세대당 1.03대인 9개동 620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19층 최고가 5억 8천만원에서 최근 4층이 2억 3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7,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20년 2월 2억 7,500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3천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1천만원에서 2억 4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56%입니다. 7위는 부개동 부개주공 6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1997년으로 최고 25층, 용적률 232%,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대인 14개동 1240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 21년 10층 최고가 6억 4,800만원에서 최근 6층이 2억 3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4월 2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5,500만 원에서 2억 9,500만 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63%입니다. 6위는 산곡동 쌍용더 플래티넘 부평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22년으로 최고 23층, 용적률 222%, 건폐율 19%, 주차는 세대당 1.27대인 10개동 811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 21년 18층 최고가 7억 4,600만원에서 최근 9층이 2억 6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11월 4억 4,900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9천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원에서 3억 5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62%입니다. 5위는 산곡동 한화아파트 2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1999년으로 최저 10층, 최고 20층, 주차는 세대당 1.03대인 19개동 1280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 21년 14층 최고가 6억 4천만원에서 최근 11층이 2억 3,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11월 2억 8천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2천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3천만원에서 2억 5,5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61%입니다. 4위는 산곡동 금호이수마운트밸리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7년으로 최고 21층, 용적률 340%, 건폐율 23%, 주차는 세대당 1.17대인 22개동 1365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7층 최고가 7억 1천만원에서 최근 6층이 2억 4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3월 3억 4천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9,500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6,500만원에서 3억 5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59%입니다. 3위는 부평동 부평동아 1단지 31평입니다. 사용 승인 1986년으로 최고 15층, 용적률 181%, 건폐율 13%, 주차는 세대당 0.8대인 17개동 2475세대 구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1년 3층 최고가 8억 4,200만원에서 최근 7층이 2억 5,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10월 3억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3천만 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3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45%입니다. 2위는 청천동 부평금호타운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1998년으로 최고 25층, 용적률 282%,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0.95대인 24개동 2539세대 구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1년 17층 최고가 6억 2,900만원에서 최근 3층이 2억 6,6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6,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6월 2억 9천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7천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7천만원에서 3억 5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72%입니다. 1위는 삼산동 삼산타운 두산 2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5년으로 최고 22층, 용적률 205%, 건폐율 12%, 주차는 세대당 1.14대인 22개동 1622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7층 최고가 7억 6,500만원에서 최근 10층이 2억 7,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12월 3억 3천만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8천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8천만원에서 3억 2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63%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